없었어요? 건드리지 말자. 피가 적으니까. 왜 알람이 안 울렸지? 한 번씩. 오, 깜짝이야. 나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고마워. 고마웠어. 고마워. 너밖에 없어. 니가 짱이야. 여러분들 리틀 빅대디를 많이 이용하세요. 제가 그 카페에 글 남기지 않으면 무조건 방송은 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알람을 기다리실 필요도 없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사진 걸러 가자. 사진 걸러. 야, 너 부담스럽게 그만 와 이제. 자, 잠수정으로 갑니다. 갔지 이제. 그래. 야, 나 무기 하나도 없어 이제. 떠납시다. 헤파이토스로 가야겠죠. 헤파이스토스. 원샷 이거 끝나고 하려고. 아, 원샷 한급판 나왔어요. 맞아요. 확인했어요. 다음 게임도 하려고 생각하고 있었어, 마침. 헤파이스토스네. 야, 우리가 무기가 지금 이거 시급하거든요. 지금. 피도 없고.
Watch yourself.
조심하게.
Ryan's stirring.
라이언이 뭔가를 꾸미고 있어 라고 하기에는 내가 너무 지금 나약하다.
We best keep to our little. It's time to either run the table or go home empty. Ryan's got the genetic key to Rapture.
계속 앞으로 나아가든가 뒤로 물러서든가 둘 중 하나야.
We get that from him and we get out of this hellhole. We don't, then you and I are ghosts.
쇠촉 화살. 야, 왜 이렇게 형편없지?
Now would you kindly head to Ryan's office and kill the son of a bitch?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유탄 발사기, 샷건. 야, 이건 정말 심각하다. 심각해.
I see Cohen's lost his touch, if you knew him when.
이브가 부족하지만 돈이 많은 편이다.
Used to believe in the work.
코엔은 감옥을 잃었어. 감을 잃었어, 감을.
He rots in that Neverland, waiting for someone to come and tell him he's still got it.
자네가 그를 알았다면 피와 땀의 대가를 믿었던. 네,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I suppose.
갑니다. 자, 여기서 바로 잠깐, 잠깐. 이로 바꾸고 옆에 거 하나 일단 하고, 급한 대로 일단 하나 하고, 일단 이어나가보자, 이어나가보자. 어떻게든. 자, 올리고, 올리고, 올리고. 자, 어떻게든. 자, 한 번 더 올려, 한 번 더 올리고, 좌측으로 가고, 자, 이제 이거 두 개 있으면 되지. 하나, 둘, 이야하! 성공했어. 좋아. 가격이 이제 좀 사는 거지. 이게 둘, 셋, 네 개. 권총탄을 쓸까? 일단. 가장 싼 권총탄으로 일단 무장하자. 어쩔 수 없지. 둘, 셋, 넷. 돈이 없는데 뭐. 체력바는 좀 많이 있어야지. 권총 다 사야겠다. 어우, 진짜 돈 없다. 권총 씁시다.
그래도 이거밖에 없어. 총알이. 갑니다. 헤파이스토스. 권총으로 살아남아 봅시다. 어? 심각한데 분위기가? Shotgun. Shotgun 쓰고 권총 쓸까? 야, 왜 이렇게 세죠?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 쟤 뭐야 쟤? 무적이야? 전부 업그레이드입니까? 아, 마지막 샷 멋졌어. 그만큼 돈을 좀 풍부하게 줘야 되는데, 그다지 풍부하지도 않아. 8달러고 기관총탄. 에게에게 기관총탄 한 발. 쓰는 총알은 엄청 많은데, 애들 무지하게 센 거 봐요. 2부조사 하나. 가자, 저로. 심각하게 세다, 애들. 느낄 수 있지?
You can taste it, can't you?
느껴지지 않아, 앤드류 라이언이.
Andrew Ryan.
라이언이 근처에 있나? 방금 뭐야, 이거? 왜 팔딱거렸어? 왜 팔딱거려? 내가 쳐다보면?
Observe all his commandments. Observe all his commandments. I observe all.
쟤 세다. 아니, 왜 이렇게 세지, 애들이? 방탄복 입었어? 야, 야, 야. 너무하잖아. 너무한 거잖아, 그건. 그래도 안 죽었어? 죽었죠? 죽었잖아. 죽으니까 이게 나왔지, 기관총. 7발. 터무니없다. 너무 약해. 너무 없어. 이 정도로는 아무것도 못해요. 어휴, 저거. 야, 저거 깨려면, 아, 또 뭐야? 저거 깨려면, 이걸로 되려나 모르겠다. 야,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이게 너무 없어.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간다? 전기. 전기는 별 소용없네. 야, 이거 심각하다. <laughs> 어쩌다가 이렇게 망했지? 그래도 기관총탄을 조금 얻었어요. 얘를 깨고. 폰테인 미래회사 차지. 알코올, 고무호스. 파쇄 수류탄 좋고요. 달러. 자, 2부 주사 필요 없고, 권총탄. 이것도 이거 하나 사면 너무, 이게 물자가 없으니까 숨이 턱턱 막혀. 유전자 업그레이드. 지금 아담도 없어갖고 안 돼. 아담도 없어도 안 되는데, 아담을 얻으려면 그 little sister, 즉 Big Daddy를 잡아야 되는데 Big Daddy 내가 잡을 힘이 없지. 이상한 음악 소리가 나오는 거 보니까 또 뭔가가 시작되려고 하는 것 같고요. 문 조사. 오후 내내 라이언의 문에 최대한 가까이 다가가려고 노력했어.
I spent the afternoon trying to get as close to Ryan's gate as possible without making a spectacle of myself.
녀석은 문을 6가지 장치로 봉쇄해놨다.
He's got it shielded 6 ways till Easter. There's no way into that base.
그거 다 썼어요. 아까 방금 전에 다 썼어.
All I got for my trouble was the hairy eyeball from Ryan's splicer mates. That's the reward you get for trying to outsmart the best electrical engineer of our generation.
얼른 깨라, 얼른 깨라. 2부 주사. 일단 여기서 뭘 사긴 좀 그렇고. 2부 주사. 저기 나올까봐 되게 무섭다, 진짜. 저거, 그거죠?
Ah,
뭐야, 깜짝이야.
you like, yes.
물자 조달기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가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안 나오네? 자, 저쪽에 일단 카메라가 있거든요? 카메라를 좀 피해서 가야 될 것 같아. 자판기의 행운은 금방 끝났어요. 이쪽으로 가자. 텀이 좀 길다. 텀이 좀 길어. 자판기 텀이 길어갖고 살았어. 아니, 자판기란다, 이거. 뭡니까? 카메라.
달러. 9달러. 전기젤, 철선 화살. 만들 수 있는 게 없어. 자, 가보자. 이 총알이라도 많아야 되는데 너무한 것 같아. 내가 그렇게 난사를 하는 건 아닌데. 보통 이 정도는 쏘는데요.
A worm looks up and sees the face of God.
벌레 한 마리가 고개를 들어 신의 얼굴을 본다. 하지만 돌아보게 온갖 벌레들이 이곳에 다 있어.
Around. It's a regular convention of worms.
하나같이 부모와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었지.
They all had mothers, fathers, people who loved them.
그렇다네요.
They got married, fucked their wives.
어?
What makes you think you're any different?
야, 이거 봐. 이거 봐라. 이거 다 사람 걸려져 있다.
I haven't chosen the spot for you on the wall yet.
이 가운데로는 안 갈래.
Let me know if you have a preference.
여기서 뭔가 일어날 것 같죠?
I traded you, O Lord, for mammon.
아, 여기 가면 뭔가 이벤트가 발생할 것 같아서 안 갈래. 발생했니? 아직 발생하지 않았지?
I traded you, O Lord, for mammon.
누가 말하는 거 보니까 살아는 있어. 가야겠다. 야, 이거 뭐 안 갈 수가 없게 생겼네. 총알을 어떻게 쓰냐면 1번 권총, 3번, 4번 산탄.
These things once in a while. Turned away from your light.
좀 폭발 산탄으로 하나 갖고 가고 6번 필름 필요 없어. 그래서 사진을 찍어보자.
We thought we could hide from the light down here.
오케이.
We were wrong.
자, 1번 일단은 기관총탄으로 갑니다. 20발.
I'm sorry, Father. I'll do what you say. I'll do what you say.
시체는 뭐 시체가 돈이 필요 없으니까 절도라고 보긴 좀 힘든데
I had to go jungle style with that filthy ape for 3 weeks, but he finally spilled the beans on how to get to Andrew Ryan.
점유 이탈물 횡령일까요? 필름은 상관없어요.
Generate a sympathetic overload in harmonic core number 3.
안 찍어도 돼. 나는 그 더러운 원숭이와 3주 동안 정글에서 사는 것처럼 지내야만 했다.
That simple. Now all I gotta do is figure out what the hell a sympathetic overload is, and for that matter, a harmonic core number 3.
자, 공명 과부하 앞에 있는 이건가? 하모니 코어 3가 뭔지 알아내면 된다.
Piece of cake for an electrical engineer.
전기공학자에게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안타깝게도 난 여자 신발 만드는 일밖에 모른다.
Too bad I designed ladies' shoes. Gonna go see the grease monkeys left alive in heat loss monitoring.
이걸 한번 처단해 볼게요.
See what I can shake out of their trees.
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코어의 과부하를 일으켜라고.
Are like all parasites who ever tried to walk in stolen shoes. I'd explain the science that renders what you're trying to do impossible, but that would be like playing Mozart for a tree frog.
자, 헤파이토스 코어 지역을 지나 표지판을 보고 열 손실 관측까지 가십시오. 누군가 흥미로운 일지. 아래층을 조사해라. 열 손실 관측 가서 아래층을 조사해라. 그러니까 열 손실 어딥니까? 어디까지 가야 돼? 목표가 여긴데.
여기로 가야 되고, 여기서 가려면 여기로 가야 돼. 요 끝으로 가서 여기로 점프하거든요. 여기 와서 일로 가야 돼. 오케이? 자, 내가 이쪽 보고 있으니까 가다가 여기 문이 열려 있으려나? 여기 문이 열려 있어야 된다는 건데 맞죠? 아, 뭐야 이거. 기생충.
What is the difference between a man and a parasite?
어! 야, 힘든 녀석인데?
A man builds, a parasite asks, where's my share?
아, 이거 지금 좋지 않다, 좋지 않아.
A man creates, a parasite says, what will the neighbors think? A man invents, a parasite says, watch out or you might tread on the toes of
야, 잘 안 죽어. 제가 되게 안 죽어. 막 쏴야 되는데 신이야? 왜 이렇게 안 죽어?
Rapture is coming back to life.
준보스급이야?
Even now, can't you hear the breath return?
냉기 강화. 진짜 고약하다. 밖에 또 있지, 적.
I'm sorry, Father. I'll do what you say.
차라리 다른 거 해킹하라고 말지.
You say.
여기 뭐야? 아, 일로 가야지. 그렇지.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서 여기 가서 여기 약간 지름길이에요, 여기가. 그렇지.
Oh, Lord, oh, Mammon. And what did it get me, huh?
아, 너무 세. 오, 너 뭐야? 야, 총 없어, 총. 뭐 안 죽었다고? 튀어, 그냥. 도저히 못 잡아, 저건. 튀어, 튀어. 튀고 어딥니까? 와. 와, 가서, 가면 절로 간단 말이죠. 가면 이쪽으로 넘어간단 말이죠. 그러면 돌아가지고 일로 가야 돼. 근데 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Rapture is on the rise.
과부하를 걸리게 하는 거지, 여기서. 적을 상대할 수가 없어. 어디야, 여기. 일로 가도 되는데, 돌아가지고. 죽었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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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ook at me, Mr. Bubbles. Father, why have you forsaken me?
아, 이게 여기 아닌데?
I traded you, O Lord, for mammon. And what did it get me, huh?
야, 몇 개 남지도 않았는데. 여기서 우측으로 돌아가지고.
I'm sorry, I'll do what you say.
어째 폭망하는 느낌이 든다.
I'll do what you say.
산탄.
I observe all his commandments.
여기죠? 일로 가야 돼. 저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 금고 이걸 땁시다. 저장을 다른 데 따해. 저장을 넵튠 맨 아래 따해. 여기 따해. 오케이, 오케이. 백이님 안녕. 자, 이거 해킹 무조건 하자. 이것도 왜 이렇게 돼 있냐? 내리고, 자, 아래로, 아래로 내리고, 어딥니까? 아까 어디였어? 이거죠. 아, 고약하다. 도토리님 안녕. 도토리님 안녕. 알람이 안 울려서 사람들이 안 들어오는구나. 왜 다 이딴 식이죠? 왜 다 이딴 식으로 되어 있어? 왜 이렇게 되어 있어, 해킹이? 금고는 다 똑같나? 너무한 거 아니야? 게임 난이도가 너무 높다. 다시, 다시. 도토리님, 난데없이 꿀보이스라고 하니 난데없이 감사합니다. 저희 상황은 그렇게 꿀 같은 상황은 아니에요, 지금. 뭐야, 이거 막혀, 야, 이거 봐봐요. 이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니? 여길 막아놨는데? 이게 하라고 한 게임이니? 아, 두 번만 더 해볼게, 두 번만. 자, 두 번만. 그래, 최소한 거기는 막으면 안 되는데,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일단, 생명 연장의 꿈, 생명 연장의 꿈. 아래로, 생명 연장. 이렇게 하고, 살인적인 난이도죠. 살인적인 해킹 난이도. 이거 재능? 아니, 이거 재능이 아닌 것 같아. 이거는 거의 천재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내리고, 돌리고, 돌리고. 유속이 너무 빨라. 오케이. 이래도 재능 없다고? 이래도 없다고? 성공했어요.
From your life.
뭐였을까? 40달러 대인총. 아, 대인총 이게 좋다.
For your sins.
이게 좋다, 대인총.
Me, this I know.
대인용. 이게 좋아. 석궁 필요 없는데.
You ungrateful bastard! I trade.
당장 취소하시오. 여기 점프해 내려가야 되나, 이거?
We thought we could hide from the light down here. We were wrong.
그건 뭐야? 아, 얘네들 순간이동하는 애들이 귀찮아 죽겠어. 자, 내려왔죠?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열려라. 오케이. 여기가 목적지야. 어어! 하지마. 얼마 총알도 없네, 이거. 얘네 아이템도 없다? 일단 저장하자. 나 저장하는 거 버릇됐어요, 버릇. 여기다가 저장합시다. 저장. 저장. 저장하고 봐야 돼. 지금부터는 금고가 보이면 어쩔 수 없이 얌생이라도 욕해도 좋아요. 사람이 살아야지 일단 게임을 하지. 금고가 보이면 어쩔 수 없이 불러오기 신공으로 일단 야, 뭔 소리야. 하지 말아라. 하지 말아라. 오야야. 쟤 되게 세다.
Only making it worse for yourself.
총알 딱 떨어졌죠.
Imagine the will it took to create a place like this. And what have you built? Nothing. You can only loot and break.
이런 곳을 창조한 의지 같은 그런 소리 하지 말고.
You're not a man. Just a termite at Versailles.
자동 해킹도 하나 들어왔어. 기관총탄 조금 늘었고. 저기 가면 또 다시 얘네들 다 살아날까봐 내가 안 갈게. 못 갑니다. 기관총탄. 기관총탄 좀 주네. 야, 이제 좀 약간, 이제 좀 더 아니야. 이건 매우 가난한 겁니다. 자, 어디로 가야 됩니까? 헤파이스토스. 표지판을 보고 열손실 아래층. 아래층을 가야 돼요. 6달러, 172달러. 하지만 턱없이 부족하죠. 야, 깜짝이야.
I hear the flapping of wings. There must be another angel.
그냥 가라. 그냥 가. 쟤네를 솔직히 많이 잡긴 잡아야 돼요. 그래야지 아담을 얻고 아담을 얻어야 강해집니다. 자, 권총탄하고 산탄이 있죠. 이거 사긴 좀 그렇고, 이거 사긴 좀 그렇고, 금고가 나오길 바래보자. 여기로 와야 돼, 여기. 이 친구. 우와. 놀리는 거야? 야, 무빙이 뭐 거의, 야, 너 무빙 장난 아니다. 쟤 무빙 어떻게 해야 되죠? 뭐, 너무나 멋진 무빙인데, 총알이 없네. 우와! 야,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야, 어디 갔냐? 오! 오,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오, 도와줘. 피가 없다, 피가 없다.
Before the final rat has eaten the last gram of you, rapture will
와. 이거 무슨 게임이냐고.
I will lead a parade. Who was that, they'll say, as they point to the sad hanging on my wall.
바이오쇼크라는 게임이에요. 진짜 쇼크네요. 생물학적으로 내가 쇼크를 느낍니다, 이거 진짜.
Who was
어떻게 얘 때문에 살았네. 가자, 너 와라. 너 나 따라와야겠다. 안 되겠다. 네가 나 좀 살려줘야겠다. 자, 네가 나 좀 살려줘야겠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공격해, 공격해. 죽여버려. 잘한다. 때려, 때려.
배그사랑님 추천 감사합니다.
백사님 추천 감사합니다. 잘했어. 야, 너 무섭게 보지마, 그렇게. 24달러. 기관총 8발. 가자, 가자, 가자. 너 함께 해야 돼. 우리 함께 해야 돼.
자, 함께 해야 돼. 네가 없다면 난 아무것도 아니야. 아, 2부 주사가 없네. 빨리 가자. 야, 어떻게 2부 주사가 없냐? 빅데디를 데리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2부 주사 있죠?
몰품고수님 추천 감사합니다.
몰평 고수님 추천 감사합니다. 한숨 돌릴 여유와 보안 회피.
I didn't recognize the tourist that got into the shop today.
아, 딱 들어갈 자리가 없네.
Stacked like Sally and dressed to the nines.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She's played her cards pretty close to the vest, but you ain't gotta be no college job to see that she's into some bad china.
제발 가지마.
She was asking about magnetic locks and some such.
대임탄. 금고.
I played it coy, but she twice.
자, 뭘 하라는 거지, 이제?
After she showed me round her backyard, I gave her directions to the shop.
아래층을 조사해라. 빅데디 가지마. 일로 가라는데? 여긴데? 잠깐만, 데디야. 데디야, 잠깐만.
Rapture's gone to hell.
여긴데?
Sometimes the great chain still cuts you a break.
여기서 뭘 하라는 거죠? 여긴가 보다. 열 손실 안 돼, 꺼지면 안 돼, 꺼지면 안 돼. 가지마. 관측실 조사. 여기를 조사해라고. 오케이, 나가야 된다. 꽤 오래 가죠, 이게. 야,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그렇지. 야, 이게 무지하게 오래, 무지하게 많이 다네. 여기 있다. 한 번 더 쓸 수 있어. 들어갈 수 있게 해줘. 이렇게 2부 주사, 수류탄, 구급약. 좋죠, thank you죠. 이제 가자, 올라가자. 네가 없으면 난 아무것도 아니야. 자, 가자. 가자, 얼른, 얼른 달려와. 엄청 다는 거죠? 맞아요. 무지하게 많이 다는 거야. 자, 너 없으면 안 돼. 얘를 끌고 다녀야 돼. 얘가 짱이에요. 빅데디가.
Even miles of the water
자, 얘가 있을 때 저기 있는 곳으로 빨리 와야 돼. 그렇지, 봐봐. 이렇게. 와야지, 와야지. 잘한다. 잘한다. 아, 없애버려, 그냥. 오케이, 오케이. 없앴니? 잘했어. 아주 잘했어. 길막은 하지 말고. 자, 계속 따라와.